안녕하세요 유튜브 형들, 텔론이 오늘 해볼 챔피언은 top 트린다미어. 이번에 트린다미어가 말도 안되는 미쳐버린 버프를 먹었습니다. 바로 사거리 증가 오십. 체감이 진짜 말도 안되게 개질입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너프 먹고요. 룬은 요 딱으로 들어주고요. 상황에 따라 뭐 보조룬이 바뀌는데 상대가 원거리거나 따라가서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애면은 빛의 망토 깨달음 들어주고요. 아니면은 이제 재생의 바람, 불굴의 의지 이런 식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칼리 특징 초반에 못 이긴다. 이씨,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한 대, 두 대. <laughs> 야, 치명타 한 대도 안 터졌어. 똥겜 아니야 이거? 초반엔 못 이기는데 극초반은 이기지. 옛날이었으면은 평타 세 번 절고 죽었음. 그 말이 장난 같지? 진짜로 그럴 수도 있음. 어? <laughs> 킬을 땄지만 라인 압박은 할 수 없는 비루한 현실. 이 라인에 이득을 본 기억이 없음. <laughs> 저런 라인에 갱 가는 걸 제일 좋아한다고? 정글러 입장에서는 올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킬을 따도 이득이 아닌 경우가 너무 많음. 말도 안 되게 깔끔하게 따야 됨. 일 초 만에 따야 됨. 이득 보려면. 존나 아프네? 육 렙 찍고 가야겠다 가도. 초반에 킬 못 떴으면은 진짜 씨에스 절하고 먹었어야겠네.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라인전 즐겁다, 그쵸? 아! 킬각이네요. 아, 네, 육 렙 찍으면 바로 킬각이. A A A A A A A.
처치했습니다.
존나 힘들게 이기네, 씨. 들어오면 죽이고 안 들어오면은 먹고. 지옥의 이지선다 어떤데? 씨발!
학살 중입니다.
아, 존나 화나. 욕해서 죄송합니다. 아, 너무 화나는데 이건 좀? <laughs> 기분천사 트린다미어. <laughs> 에잇 에잇. 어, 나 이거 왜 들어갔지? 아니 씨. 아, 왜 들어갔어? 왜 들어간지 안 사람. 너무 화가 난 나머지 참을 수 없었나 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야, 이씨. 그냥 개빡쳐서 다이브. 아 몰라, 먹고 뒤질 거야 나.
적에게
나이스. 저거는 절대 뺄 수가 없죠. 왜냐면은 여기에 오고 있는 순간 그냥 시간 낭비하고 씨에스도 못 먹고 어차피 무조건 죽기 때문에. 발분 가자. 먹고 있나 혹시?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고맙다 고슴도치맨. 고마운 녀석이구나. <laughs> 나는 전령 줬고 너는 두꺼비 줬고 너가 이득이네. 그쵸? 어. 트리는 이제 숨지 않아.
파괴되었습니다.
잘 가라. 박아 빨리. 냠냠냠냠. 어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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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몰라, 못 먹으면은 신고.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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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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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나도 한입. 아! <laughs> 야, 슬로우 받아도 평타가 잘 나가네. 여지껏 무슨 싸움을 한 거냐 트린. 그냥 맨손으로 싸웠어도 이겼겠다 씨. <laughs> 자, 이제 유령무희 가고 쇼진 가면 끝. 사실 발분 빌드가 좋은 걸 사람들이 잘 모름. 발분을 가고 쇼진 가는 게 좀 맛있더라고요 요즘. 이게 좀 초보자들도 그나마 쓸 수 있는 빌드라서. 지금부터 이제 그냥 만나면 죽는 거야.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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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이거지. 그냥 만나면 죽는 거야. 궁 없어도 괜찮아.
적을 처치.
너 누군데? 그렇지. 너 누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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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로우. 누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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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데. 홀리 쉣! 이거지. 사거리 이백이십오 어떤데? 빨리 쇼진 올려야 돼. 쇼진의 사기성을 알려야 돼. 뭐야, 나 들켰어? 어? 어어어어 어어! 도망가고?
어우, 죽을 뻔. 궁 써주고 퉁 팅. 야, 이 괘씸한! 괘씸한 칼리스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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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어? 아! 아! 탱커 릴리아! 맛있겠다! <laughs> 저걸로 악포 사오렴? <laughs> 야, 미쳤다. 여기서 이제 사실상 선체파기자 가면은 일 대 오도 가능한 수준이죠. 크라켄으로 사천이백, 발분으로 팔백, 쇼진 하나로 지금 쿨감 칠십육 땡겨 쓰고 있습니다. 근데 딸피일 때 이제 이동속도도 증가하니까. top으로 와서 나를 괴롭혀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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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아, 미친 새끼. 와! <laughs> 야, 알리는 알리다. 미친놈들 아니야? 사거리로도 어쩌지 못함. 이제 봐주지 않고 죽여볼까? 솔직히 이 정도면 키워줄 만큼 다 키워줬다, 그쵸? 놀자. 안녕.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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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툭. 음. <laughs> 귀엽네. 아, 비켜. 아, 비켜. 여기 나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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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안녕 안녕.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어허. 응? 어? 오, 씨발. 예! <laughs> 개귀엽네. 두 번 맞았으면 됐는데.
이걸 사라?
쇼진이라 사는 게 맞다니까 진짜. 쇼진이 이런 데에선 사기예요 지금. 그리고 트린치고 체급도 말도 안 되잖아. 공풀도 지금 거의 돌았어. 어 어 어 어 어. 가자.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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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신놈이야 그냥. 궁 또 돌아.
날 막을 사람 없나요? 그 나보리 쓰는 거 같죠 진짜. 그 느낌이라니까? 그래서 요즘 나보리가 완전 필수까지는 아님. 옛날엔 필수였는데. 안녕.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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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A A A A A A A A A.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어, 궁 쓰고 못 들어가는 게 너무 아쉽네. 여기까지 하고 더 죽여볼까? 야만전사 김국심 이태구가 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안 다는 게 지금 다 닿는다니까요. 그래서 공격력 사 가지고는 막을 수가 없어. 근데 이제 공격력 조금 더 너프하면 좀 벌레 되긴 할 듯. 한 이 정도까지는 커버 가능하다 생각함. 이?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갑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A A A A A.
전장의 화신.
거기까지. 더 이상 아이들을 죽이지 말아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템 좀 바꾸고 와야지. 서렌 쳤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
여기까지 하자 그럼. 인피로 바꿀까 했는데 그건 조금 너무 사기니까 백오십으로 너프? 그 어느정도 인, 인정합니다. 백오십이 맞는 것 같은데 깡stat 조금만 더 너프하고 그냥 트린 이대로 살려주면 안 되나? 아 근데 필ban급은 아닌 게 카운터는 많아요. 그리고 트린은 고tier에서 좋아요. 저tier에서 좋은 게 아니라. 딜량 육만 오천, 받은 피해량 오만, 감소량 오만, 이만 칠천? 회복량이? 오늘 아무튼 트린다미어 한번 해봤는데 사기긴 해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너프 당하기 전에 급하게 한번 해봤고요. 재밌었습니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